분노하는 사람은 나약하다. 배우기를 거부하고 행실을 고치지 않으려는 완고한 사람은 어리석다. 그런 사람은 어리석은 상태로 나이를 먹게 되어 백발노인이 되더라도 명예나 존경을 얻지 못한다. 나는 정신력이 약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정신적 힘의 방향을 바꿔서 나약함을 강함으로, 에너지를 능력으로 전환하라. 당신의 생각이 성공의 경로로 흘러가게 만들어라. 헛된 갈망과 어리석은 후회를 버려라. 불평과 자기 연민을 내려놓고 부정적인 생각들과 어울리지 마라. 고결한 것에 시선을 고정하라. 당신은 강하다. 강한 그 힘으로 일어나라.